성종은 세종이랑 비슷해요. 세조 때 폐지시켰던 경연도 다시 부활시키고 그 다음에 집현전도 없앴잖아요. 이거를 다시 부활시키는데 이름을 바꿔. 홍문관으로. 그리고 경국대전 세조 때 만들기 시작했잖아요. 이거를 성종 때 완성시킵니다. 그리고 이 삼사가 만들어져요. 이거 시험에 잘 나오는데 이 삼사는 뭐냐면 한마디로 왕이 자신의 권력을 막 마음대로 남발을 못하게 하는 거. 그리고 관리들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막 부정, 막 비리 이런 걸 저지르지 못하게 하는 거. 그걸 감시하는 곳이에요. 오늘날의 언론기구나 감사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럼 먼저 사헌부, 관리들이 말 그대로 비리를 저지르나 부정부패 하나 이거를 감시하는 곳이에요. 그 다음에 사간원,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왕이 어떤 결정을 내렸는데 이건 영 아닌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뭐 자신들의 의견을 관리들이 말을 하는 거야. 간쟁이라고 해요. 왕이지만 할 말을 하겠다 이거예요. 그 다음에 홍문관, 홍문관은 경연을 하는 거죠. 왕이 계속 공부하게 하는 거. 성종은 토지 제도도 손을 봐요. 왜냐하면 자, 세조 때 뭐였지? 직전법이었죠. 전직 현직이 아니라 현직 관리들만 수조권을 가져가는 거잖아요. 자, 그런데 현직 관리들이란 말이에요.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? 현직 관리. 내가 관리로 있을 때 많이 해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온갖 부정 막 비리가 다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성종이 관수관급제를 시행합니다. 이게 뭐냐면 일단은 중앙정부가 세금을 걷어요. 거둔 다음에 그걸 관리들한테 다시 나눠주는 거예요. 정부가 관리하겠다 이거지. 니네가 마음대로 걷게는 안 하겠다는 거예요. 관수관급제. 정부가 걷어서 다시 정부가 나눠주겠다 이거예요. 성종 일 많이 했죠. 자, 근데 성종은 누구의 아빠야? 연산군.